<laughs> 또 올랐다, 또 올랐다. 내가 존버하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내가 매도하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내가 인버스 타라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인버스 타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laughs> 인버스 잘가. 바이바이. 안녕하십니까. 최고의 인간지표 나만사면물린다TV의 물린다입니다. 자, 오늘도 올랐습니다. 너무 기쁜 나머지 눈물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다우존스 0.12 약간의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을 무려 0.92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렛츠 S&P 500은 0.28 상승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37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렛츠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바로 나만 사면 물린다. 바로 제 덕 아닙니까? 제가 손절을 하고 인버스를 타줬기 때문에 상승을 할 수 있었다. 와. <laughs> 와, 끝까지 올라가네. 자, 올랐는데 제 계좌는 얼마나 회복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도 마이너스 57%입니다. 돌아비겠다, 돌아비겠어. 아, 내가 왜 인버스를 매수했지? 아, 인버스 타신 분들 지금 당장 탈출하세요. 인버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다시는 숏에 베팅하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숏을 치지 않겠습니다. 시부랄 진짜 작같다. 네가 왜 여기 매수를 해가지고. 하, 올라도 곡소리 내리도 곡소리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제가 얼마나 매수 타이밍의 고수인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2월 10일 날 BNK OTO를 손절했습니다. 자, 그렇게 버티다가 안 돼가지고 인버스를 매수해야겠다 생각해가지고 제가 손절 쳤습니다. 2월 10일 날 BNKU OTO. 시부라 진짜 작같다. 와. 자, BNKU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딱 요 금액에 딱 손절 쳤습니다. 요 금액 손절 쳤는데 자고일란이 올라가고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자, OTU 2월 10일 날 손절 쳤습니다, 여러분. OTU 미치겠다 진짜. 여기에서 손절 쳤는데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때요? 와, 자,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조정이 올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손절 치가지고 떨리면 사겠다고 했는데 내가 손절 치자마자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미친 새끼야, 고만 좀 쳐 올라가라. 자, 마이너스 200만원 손실 확정됐죠. 이 남은 돈으로 FNGD를 바로 매수를 했습니다. 원화로 한 500만원씩 될 겁니다. 자, 인버스 FNGD에 매수를 하자마자 폭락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매수했던 이유가 뭡니까? CPI 지수가 안 좋게 나올 거다. 그래서 불안감으로 FNGD에 매수를 했는데요. 자, 빅테크 레버리지 곱하기 3배짜리 반대에 가는 인버스 FNGD에 매수했는데 바로 폭락 마이너스 10%. 그냥 존버할걸, 그냥 가만히 있을걸, 매도 안할걸. 자, FNGU 지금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FNGD를 사자마자 FNGU가 폭등을 하고 있고요. 오늘도 올랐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낙관론자도 돌아섰다. 미국 증시 고점 다 팔아라. 시부라, 이런 기사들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런 기사들 때문에 내가 쫄아가지고 손절 친 거 아닙니까? 현금 보유했다가 더 떨어지면 매수를 하겠다. 아, 절대 이런 기사들에 믿으면 안 됩니다. 자, 소비 호조, 긴축 우려에 버텨낸 시장. 자, 미국 시장은 우상을 한다. 자, 나스닥 차트인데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 번 정도는 조정이 있지. 예, 조정 오겠지. 조정 오겠지 생각하지만 조정 안 옵니다, 여러분. 자, 코로나 이전 때도 조정 왔습니까? 조정 오겠지. 그렇게 조정 오겠지. 조정 오겠지 했는데 결국은 조정 안 오고 급등했습니다, 여러분. 자, 조정 없습니다. 그냥 쭉쭉 올라갑니다. 인버스만 안 타면 되고요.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그냥 사면 됩니다, 여러분. 인버스 이거 정말 할 기 못 된다. 자, TQQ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완전히 지지를 받고 이제 올라가는 모습. 아, 상당히 흐름이 좋고요. 뭐 쫄 필요 없다. 계속 보유하면 된다. 절대 여기서 매도 때리면 안 됩니다. 쫄아가지고 매도 때릴 필요 없다. 매도 때리는 즉시 증시가 날아갑니다, 여러분. 자, SOS에 지금 상당히 흐름이 좋고요. 계속 지금 추세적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 계속 존버를 하면 됩니다, 여러분. 자, 우리가 예측을 하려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예측을 하려 하다가 이렇게 쌍코피 취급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측 필요 없다. 계속 존버만 하면 된다. 자, 10시간 전에 영상 올렸습니다. 자, 인버스 매도 안 할 겁니다. 자, 말하자마자 증시가 올라갔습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신내림을 받지 않고서 이렇게 정확할 수가 없다. 달러도 오르고 10년물 금리도 오르는데 나스닥도 오르네요. 자, 정말 재밌는 시장입니다. 자, 형님, 저 때문에 오릅니다. 제가 인버스를 타고 제가 손절을 하고, 아, 이제 증시가 떨어지겠다 떨어지겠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으니까 증시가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형님. 자, 오늘도 형님 반대로 갑니다. 저 생각과 반대로 가고 있는 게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자, 악재가 나와도 시장에서 상승으로 마감되는 거 보니 이제는 어느 정도 하락에 마감하고 우상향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아, 저도 이 댓글을 이제 읽으면서 확실한 거는 이제는 하락의 추세는 끝나고 상승의 추세가 된다. 꾸준한 매수, 무질서 매수만이 우리가 시장을 승리할 수 있다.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현실 드리칼 형님은 1230원에 달러를 사놨는데, 와, 부럽습니다 형님. 개꿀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댓글이 많이 달렸고요. 와, 이건 뭡니까? 인간 지표 나만 사면 물린다를 참고하는 기법. 너가 사면 난 판다 기법. 너가 팔면 난 산다 기법. <laughs> 이제 인간 지표의 최고의 기법이죠, 여러분. 잘 활용하기 바랍니다. 자, 늘 함께 하겠습니다. 자, 형님께서 몇 번이나 숏을 매수하지 말라고 했는데 결국 숏 매수해가지고 롱도 물리고 숏을 물리고, 아, 구독자 형님 죄송합니다. 마음이 안 좋다네요. 형님 미안합니다. 자, 저도 어느 정도 숏을 물량을 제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숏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진정 인간 지표이십니다. 잘 맞추네. 자, 오늘도 자, 제가 숏 치면 오른다. 예예. 자, 오늘도 내 영상에 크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What the fuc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감사합니다.